안녕하세요. 3학년 어린이 여러분. 우리 오늘은 3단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내 경험에서 인상 깊었던 일을 직접 글로 써보는 거예요. 국어교과서 108쪽을 펼쳐주세요. 자, 우리가 경험한 일을 글로 쓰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띄어쓰기를 바르게 하는 방법 세 가지를 배웠어요. 먼저 이, 가, 을, 를, 은, 는, 의는 앞말에 붙여 써야 한다고 했어요. 개똥이가 라고 했을 때 개똥이하고 가라는 말은 서로 붙여 쓰는 거죠. 두 번째, 마침표와 쉼표 다음에는 한 칸 띄어 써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수를 나타내는 말과 단위를 나타내는 말은 띄어 써야 하는데요. 석, 달이라고 할 때 석은 셋이라는 수를 나타내는 거고 달은 단위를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띄어 써야 되고요. 열 걸음이라고 할 때도요. 수를 나타내는 열과 단위를 나타내는 걸음을 서로 띄어 써줘야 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띄어쓰기를 바르게 하면 전하고자 하는 뜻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고 글을 읽는 사람이 편하게 읽을 수 있고 글의 내용에 대한 오해를 줄일 수 있다고 하는 점도 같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인상 깊은 일을 글로 쓰는 방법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 먼저 겪은 일 중에 어떤 일을 쓸지 정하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쓸 내용을 정하는데요. 언제 어디에서 무슨 일이 있었고 그때 내 생각이나 느낌이 어땠는지도 정리를 해둬야지 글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글을 쓰고요. 글을 다 쓴 다음에는 고쳐쓰기를 하는데 맞춤법, 띄어쓰기, 문단 나누기, 내가 글을 쓰고자 했던 내용을 빼먹은 것은 없는지 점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점검하는 것도 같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지난 1년 동안 3학년이 되어서 있었던 일 중에 인상 깊은 일을 떠올려 보고 그 중에 한 가지를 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 그 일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쓸지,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있었고 그때 내 생각이나 느낌은 어땠는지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직접 글을 쓰고 점검표에 맞게 점검해 보는 것을 함께 활동으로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먼저 108쪽입니다. 교과서에 봄에 있었던 일, 여름에 있었던 일, 가을에 있었던 일들을 한 가지씩 떠올려서 사진으로 표현을 해놨네요. 자, 여러분도 이 사진을 보면서 지난 1년 동안 경험했던 일들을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어떤 일일까요? 나는 여름에는 어떤 일이 재밌었지? 가을에는 어떤 일이 있었지? 이렇게 떠올린 다음에 한 가지를 정하는 거예요. 자, 봄, 여름, 가을까지 어떤 일이 기억나나요? 특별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나요? 그 중에 한 가지를 정해서 자세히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그래야지 글을 쓸 내용을 정리할 수가 있어요. 109쪽을 한번 볼까요? 자, 그 한 가지 일을 정했다면 인상 깊었던 일을 글로 쓰는 방법 중 두 번째죠. 네, 어떤 내용을 쓸지 정하는 거예요. 언제, 어디에서, 누구와 있었던 일인지를 정리해서 쓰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쓰고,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쓰고, 왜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언제, 어디에서, 누구와 있었던 일인지 정리해서 써보도록 하세요. 두 번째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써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었는지 생각을 정리해서 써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도 생각을 정리해서 써보세요. 자기 생각을 잘 정리하는 것이 글쓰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자, 인상 깊은 일을 구체적으로 정리하면 일어난 일을 자세히 표현할 수 있고 자신이 한 일을 되돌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네 단계에 맞게 잘 정리해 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109쪽에 내용을 다 정리하지 못했으면 지금 영상을 멈추고 정리를 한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10쪽입니다. 이제 109쪽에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글을 써보는 거예요. 먼저 제목을 써야겠죠. 제목은 내가 쓴 글에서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어떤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지를 생각해서 정해야 됩니다. 제목을 잘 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그리고 109쪽에 정리한 내용을 문장으로 만들어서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하는데요. 109쪽에 정리를 차근차근 잘 해두었으면 글로 쓰는 것이 더 쉽고요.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9쪽 내용을 먼저 잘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 자, 인상 깊었던 일을 글로 잘 썼나요? 교과서에 쓰기 어렵다면 이렇게 패들렛에 들어가서 글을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살구쌤이 써놓은 글인데요. 자, 우리 반을 처음 만난 날이라는 내용으로 썼어요. 언제 있었던 일인지, 어디에서 있었던 일인지, 누구와 있었던 일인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떤 마음이었는지, 왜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썼던 내용을 가지고 110쪽에 글로 쓴 겁니다. 우리 반을 처음 만난 날 해서 이렇게 앞에 정리해서 썼던 내용을 가지고 글을 썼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글이 엄청 길어졌죠. 이렇게 내용을 자세히 단계에 따라 잘 생각해서 정리를 해두면 글을 이렇게 어렵지 않게 길게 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공부하던 내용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서요. 111쪽이에요. 내가 글을 쓴 다음에 점검해야 할 곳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읽을 때 내용에 맞게 형식에 맞게 잘 썼는지 점검하는 거죠. 먼저 그때의 느낌을 잘 표현했는지 살펴볼 거야. 나는 있었던 일을 자세히 썼는지 확인하고 싶어. 나는 띄어쓰기를 바르게 했는지도 점검해 봐야겠어.
나는 틀린 글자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해 보고 싶어 라고 점검해야 될 내용을 정리해 보고요. 나만의 점검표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나는 어떤 내용으로 점검을 하고 싶나? 언제 어디에서 누구와 있었던 일인지 썼는지를 점검할 거예요. 그리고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를 잘 썼는지 그 부분을 점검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점검표를 한 개 더 넣는 거예요. 점검하고 싶은 내용을 직접 써보세요. 내 생각이나 느낌이 잘 드러났는지 점검하고 싶어요. 띄어쓰기를 잘했는지 점검하고 싶어요. 틀린 글자가 있는지 없는지 점검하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점검표를 만들고 나서 내가 쓴 글을 읽어보고 한번 점검해 보세요. 언제 어디에서 누가 있었는지 잘 썼으면 매우 그렇다. 또는 띄어쓰기나 맞춤법을 잘 맞춰서 썼으면 매우 그렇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다. 보통이면 보통이다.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썼나요? 잘했으면 매우 그렇다. 웃는 얼굴에 색칠하거나 동그라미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 잘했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직접 글을 쓸 내용을 정리하고 그 내용에 맞게 글을 쓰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동영상은 짧지만 실제로 글을 쓰는 과정에는 많은 시간이 걸렸을지도 몰라요. 여러분은 올해 있었던 일 중에 어떤 일에 대해서 글을 썼나요? 여러분이 쓴 글의 제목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오늘 쓴 글을 읽고 고쳐 쓰는 공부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